마인츠 대 뉴캐슬 tvN SPORTS.
Undercard 네 번째 경기 페더급 매치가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브라질의 허버트 번즈가 먼저 입장하고 있습니다.
자, 허버트 번즈는 웰터급 top contender인 길버트 번즈의 동생으로도 잘 알려져 있죠.
네.
예, 그러니까 길버트 번즈 동생답게 또 허버트 번즈 역시 주짓수 black belt고 본인 주짓수가 뭐 MMA 영역에선 최강점입니다. UFC에서도 submission으로만 2승을 거두고 있는 허버트 번즈입니다.
예. UFC 무대에서는 약 2년 만에 경기를 펼치게 됩니다. 그동안 이제 세 차례 매치가 취소가 됐었고요.
네, 부상 후 복귀전이죠. 2연승을 거두다가 직전 경기 다니엘 피네다전에서 아쉽게 패배를 했고요.
네.
역시 코너진의 형인 길버트 번즈도 동행을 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당시 다니엘 피네다에게는 이제 엘보에 당하면서 패배를 피하지 못했던 허버트 번즈인데 UFC 무대에서는 2연승 이후에 3연승에 실패하는 패배였습니다. 자, 이제 세노류 퍼펙토 빌 알조가 등장하고 있습니다.
자, 직전 경기 승리를 거머쥐었고요. 이번 경기를 통해서 UFC 첫 연승을 노리고 있습니다. 메인 1경기를 장식하고 있는 셰인 보고스와 중소단체에서 맞붙은 적이 있었지만은 경기는 좀 패배를 했었죠.
네. UFC 무대에서의 4경기가 모두 판정까지 갔던 빌 알지오 2승 2패를 기록하고 있고 이제 다시 6개월 만에 UFC 무대에 서겠습니다. 15승 6패의 알지오, 11승 3패의 허버트 번즈, 32살의 알지오, 34살의 번즈고요. 182.8cm. 자, 알지오가 신장 부분에 앞서지만 리치 부분에서는 185.4cm, 186.6cm. 허버트 번즈가 오히려 조금 더 이점을 갖고 있습니다.
Ladies and gentlemen, this fight is 3 rounds in the UFC Featherweight Division.
큰 차이는 아니지만 이 신장보다는 리치 부분에서는 불리함이 없는 매치를 또 허버트 번즈가 맞이하겠습니다.
Introducing first, fighting out of the blue corner, a mixed martial artist holding a professional record, 11 wins, 3 losses. He stands 5 feet 9 inches tall, weighing in at 145 and 1/2 pounds. Fighting out of Atlanta, Florida, by way of Niterói, Rio de Janeiro, Brazil, Herbert the Blaze Burns!
약 2년 만에 UFC 무대로 복귀하는 허버트 번즈입니다.
And now introducing his opponent, fighting out of the red corner, a mixed martial artist holding a professional record, 15 wins, 6 losses. He stands 6 feet tall, weighing in at 146 pounds. Fighting out of King of Prussia, Pennsylvania, Bill Senior Perfecto Algeo.
2연승을 원하고 있습니다.
And when the action begins, our referee in charge, Keith Peterson.
빌 알지오. UFC Fight Night undercard 이제는 제4경기 빌 알지오와 허버트 번즈의 페더급 매치.
자, 왼쪽에 번즈, 오른쪽에 알지오인데요. 케이지로 몰아붙이고 있는 허버트 번즈입니다.
자, 역시 허버트 번즈는 뭐 시작부터 노골적으로 본인이 노리고 있는 거를 지금 보여주고 있죠.
네.
자, 허버트 번즈는 저기도 본인이 뭐 self guard도 들어갈 정도로 grappling에 자신이 있고 즐겨하는 영역입니다.
네.
자, 과연 여기서 그러니까 빌 알지오가 저 스크램블 싸움, 자, grappling 싸움을 받아줄지가 또 중요한 경기거든요. 자, 지금까지는 상대방이 그 grappling 싸움을 걸 때 빼지 않고 강하게 맞불을 놓았던 빌 알지오입니다.
네.
빌 알지오 같이 위에 맞불 놓네요. 예.
케이지로 몰아붙여보고 있는 알지오고요. 자, 그라운드 들어갑니다. 자, 돌아서면서 알지오 하지만 빠져나오지 못했습니다.
자, 확실히 이게 허버트 번즈가 신체 능력, 그러니까 근력이 발전을 했어요.
네.
아우, 자, 훅까지 꼈죠. 자, 트라이앵글, 트라이앵글, 트라이앵글.
트라이앵글 들어갑니다. 자, 1라운드 피니시를 노리고 있는 허버트 번즈.
자, 그립 타이트해요, 그립 타이트합니다, 그립 타이트합니다. 자, 바.
자, 알지오! 알지오 위기입니다. 자, 돌아서면서 하지만 빠져나오지 못하고 있고요.
자, elbow까지 이어지죠.
엘보 허버트 번즈. 자, 허버트 번즈 2년 만의 경기인데 자, 1라운드 인상적으로 출발하고 있습니다.
아, elbow도 지금 효과적으로 계속 섞어주고 있는 허버트 번즈입니다.
네.
그러니까 저도 빌 알지오의 팔이 안쪽으로 들어가게 되면 더 강한 압박이 걸리게 되거든요.
자, 빠져나오지 못하고 있는 빌 알지오. 자, 돌아서기 위해 몸을 틀어봅니다.
또 빌 알지오가 본인의 팔이 안쪽으로 들어간 걸 방어하기 위해서 피다 보면 또 저렇게 armbar로 또 이어지게 되고요.
자, 오히려 이제 안면을 가격하기 시작하는 알지오입니다. 자, knee kick. 자, 되갚아주고 있는 알지오고요.
자, 하지만 빌 알지오, 자, 그래도 그립이 좀 높게 형성이 되어 있거든요.
오!
예, 그렇죠.
네.
지금 빠져나왔습니다. 자, 여기서 또 이제 오모플라타나 고고플라타까지 이어질 수 있습니다. 허버트 번즈는.
자, 시작부터 그라운드에서 접전을 펼치고 있는 알지오와 번즈입니다. 자, 왼팔을 좀 빼지 못하고 있어요.
자, 빌 알지오가 허버트 번즈가 이제 뭐 submission catch를 걸 것을 알고 옆으로 빠져나오면서 rolling에 성공을 했습니다.
네. 자, 오히려 알지오가 번즈 위에 있습니다. 자, 허버트 번즈는 뭐 앞서 9번의 피니시 승리 가운데 8번의 submission이었는데 뭐 1라운드 초반부터 그 자신감을 드러냈습니다.
자, 빌 알지오도 커리어 전체에서 6개의 submission을 보유하고 있을 정도로 좋은 그라운드 능력을 갖추고 있는 선수예요.
Pounding. 네, 오른손이 잡힌 상황. 오. <laughs> 네, no look 펀치 도리도리도 나왔고요.
아, no look 펀치 보여주고 있어요. 예.
자, elbow까지. 자, top 포지션은 여전히 알지오가 점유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역시 빌 알지오도 본인의 grappling에 지금 뭐 자신감이 있는 거죠. Pounding 많이 들어갑니다.
네, pounding. 자, 전세를 뒤집기 위해서 에너지를 쏟고 있는 빌 알지오입니다.
아, 출발은 허버트 번즈가 더 인상적이었지만 지금은 top position 알지오의 것입니다.
자, 초반에 저 pounding 좋았어요.
오! 지금도 강력한 펀치로 pounding.
자, 이게 뭐 경기 초반 허버트 번즈의 submission catch가 있었다고 하더라도 남은 시간 빌 알지오가 이렇게 효과적인 pounding과 컨트롤 타임 가져가면은 자, pounding 맞어요.
네. 자, 다시 한번 pounding.
자, 데미지 있는 것 같은데요?
빠져나오지 못하는 허버트 번즈. 충격이 있습니다. 1분 5초 남은 1라운드.
아, 지금 데미지 있어요. 허버트 번즈 데미지 있습니다.
아, 일어나지 못하고 있습니다.
아,
빠져나오지 못하는 허버트 번즈.
그러니까 이게 허버트 번즈의 그 submission catch가 이게 양날의 검인 겁니다.
네.
그러니까 submission catch를 적극적으로 하면은 상대방한테 공간을 내주면서 좀 위협적인 pounding도 많이 허용하거든요.
예.
자, 그런 상황을 통해서 지금 좀 큰 pounding을 허용한 걸로 보입니다. 허버트 번즈가.
아, 네.
자, 주요 타격에서 역시 뭐 pounding을 많이 넣은 빌 알지오가 압도적으로 앞서고 있어요.
23대 0입니다.
아, 데미지 있어. 허버트 번즈 쉽게 못 일어납니다.
네.
오, 자, 이렇게 되면 심판이, 예.
오, 네. 이제 일어섰습니다. 20여 초 남았고요. 자, 알지오가 다가섰는데 어렵게 버텨내는 허버트 번즈. Knee kick. 다시 한번 그라운드. 아, 번즈 지쳐 보이는데요.
자, 글쎄요. 지금 이게 그 데미지가 있는 상황인데, 과연 이 허버트 번즈가 1라운드 자, 끝날 때까지 버티고, 버틴다고 하더라도 회복을 잘 할 수 있을지가 의문입니다.
예. 자, 10초. 네. 자, 다시 한번. 자, 알지오가 top position을 지켜낸 채 1라운드가 종료됐습니다.
자, 코너로 동행한 길버트 번즈도 포기하지 말라고 강하게 얘기를 해줬었죠.
네. Front kick. 등 쪽을 잡고 허버트 번즈 takedown 시도합니다. 자, 그러나 다시 한번 top position은 빌 알지오.
아, 저 역시 지금 허버트 번즈가 지금 체력도 체력이고, 아, 움직임이 많이 둔해졌어요.
자, 이 왼손을 일단 놓아주지 않고 있는데 오른손 들어옵니다. 자, 허버트 번즈 2라운드 초반도 쉽지 않습니다.
자, 일단은 2라운드도 뭐 계속해서 적극적인 submission catch를 보여주고 있는데, 그러니까 저 submission catch가 지금 양날의 검이거든요.
네.
예, submission catch로 공간을 내주면서 pounding을 허용하거나 오히려 안 좋은 더 포지션을 내주는 경우도 많습니다.
네. 그라운드 스트라이크도 지금 56대 2입니다. 큰 격차를 만들어낸 빌 알지오고요. 초반에 기세가 좋았던 허버트 번즈지만 확실하게 꺾어버렸던 알지오입니다.
그러니까 특히나 이게 허버트 번즈가 이렇게 그라운드에서 밀리는 게 좀 암담한 상황입니다.
아, 일어나질 못하고 있습니다.
예. 예, 차라리 스탠딩에서 밀리는 거는 뭐 어떻게든 그 빠져나갈 수가 있는데, 자, 하체 관절기 시도하죠.
오, 네. 허버트 번즈 위기 계속되고 있습니다. 2라운드.
근데 이게 특히 하체 관절기가 실패했을 때 저렇게 pounding을 또 큰 pounding을 쉽게 허용할 수 있습니다.
네.
아, 지금 허버트 번즈 움직임을 보면은 좀 전인을 많이 상실한 걸로 보여요.
알지오. 예.
아, 예. 지금 stamping kick이 좀 얼굴 쪽으로 들어간 것 같거든요.
지금도 안면.
아, 이렇게 되면 더욱더 알지오의 불이겠죠. 네, 알지오는 일어나길 원하고 있는데요.
아, 지금 허버트 번즈 좀 전의를 좀 많이 상실한 걸로 보입니다.
오! 아, 경기를 중단시킵니다.
아, 네.
결국 이렇게 2라운드 빌 알지오가 경기를 끝내버립니다.
그러니까 뭐 부상이 있는 걸 수도 있고요.
네.
아니면은 좀 강한 좀 submission catch를 시도하다가 너무 체력이 많이 빠져서 탈진 상태에 이른 걸 수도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선수가 이렇게 좀 눈물을 보면서 아쉬움을 느끼는 정도면은 뭔가 부상이 있지 않을까 좀 생각되기도 하거든요.
예. undercard 네 번째 경기, 이 페더급 매치 빌 알지오와 허버트 번즈의 경기 2라운드 만에 경기가 끝났습니다. 자, 시작은 굉장히 좋았던 허버트 번즈거든요.
여기까지는 뭐 허버트 번즈 입장에서는 뭐 굉장히 인상적인 경기력, 본인이 원하는 흐름이었죠.
네.
저기서 submission catch까지 이어졌었어요.
50 seconds of round number 2. Declaring the winner by TKO, Bill Senior Perfecto
2라운드 TKO 승 빌 알지오 2연승을 만들어냈습니다.
Algeo.
Ladies and gentlemen, I'm here with Bill Algeo.
UFC 첫 연승을 만들어낸 빌 알지오입니다.
The song said, don't mess with Bill, and you showed today. What a performance, Billy. But I got to ask you a question, my friend. How tight was the triangle?
I've been getting out of triangles since I was a blue belt. It wasn't that tight. I did have to worry about those elbows. I said, oh shit, oh stop, I better move.
다니엘 코미어가 triangle choke가 얼마나 타이트했냐는 질문을 했는데 빌 알지오는 그렇게 타이트하지 않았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But no, the game plan was simple. Knock his head off higher than my grocery bill. Mission accomplished.
You said all week that you'd be willing to grapple with him. And once you got out of that triangle, you went to work and landed some damaging ground and pound. Let's take a look at some of your work up here. Could you feel Herbert wilting under you as you were working? Because that's kind of been the knock on him. He gets a bit tired.
아, 데미지를 입혔던 모습도 좀 확인시켜주면서 다시 질문을 하고 있습니다.
Was the intent to really push him into pressure?
Yeah, not only did I feel it, but you could just sense it. As soon as he tried to throw out that Hail Mary of a submission after submission, once it didn't work, he was done.
I mean, look at the ground and pound.
빌 알지오는 아무래도 허버트 번즈가 체력이 깎이면서 방전됐다고 그 얘기를 했네요.
You're landing elbows, beautiful shots. You were doing these look-off right hands where you look off and land the right hand.
네.
Did you expect it to work as well as it did?
No, I've never done that.
본인도 직접 상대를 했기 때문에 급격한 변화를 느꼈다는 이야기를 해주고 있고요.
I really don't train ground and pound like at all, but anything that you can do on the feet, you can do on the ground. You know that from wrestling. It's the same thing.
So you had two firsts tonight. Your first time fighting in front of a live crowd. Your first time in the UFC winning two fights in a row.
네, 첫 번째 연승.
What's next for Bill Algeo?
Listen, I got a baby due the first week in November, so I would love to have a fight September, October area. I'd love to punch Chase Hooper through his little bird chest. If we can make that happen, fantastic.
이 경기가 빌 알지오가 UFC에 입성하고 나서 처음으로 유관중 대회에서 경기를 펼친 거거든요.
One more thing, I want to say happy birthday. It's my dad's 60th today. He doesn't actually know I'm doing this, so if we could keep it a secret, that'd be great.
그런 만큼 굉장히 또 기분이 좋았다는 걸 언급을 해주고 있고, 뭐 9월이나 뭐 10월이나 11월쯤에 경기를 또 가지고 싶다고 얘기를 하는 빌 알지오입니다.
Well, congratulations on the baby and congratulations on the massive victory. Ladies and gentlemen, give it up for Bill Algeo.
네.